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6월 23일 성 요한 세례자 탄생 대축일. 루카복음 1장 57절에서 66절, 80절의 말씀입니다. 엘리사벳은 해산딸이 차서 아들을 낳았다. 이웃과 친척들은 주님께서 엘리사벳에게 큰 자비를 베푸셨다는 것을 듣고 그와 함께 기뻐하였다. 여드레째 되는 날 그들은 아기의 할례식에 갔다가 아버지의 이름을 따서 아기를 즈카르야라고 부르려 하였다. 그러나 아기 어머니는 안 됩니다. 요한이라고 불러야 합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들은 당신의 친척 가운데에는 그런 이름을 가진 이가 없습니다. 하며 그 아버지에게 아기의 이름을 무엇이라 하겠느냐고 손짓으로 물었다. 즈카르야는 글 쓰는 판을 달라고 하여 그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썼다. 그러자 모두 놀라워하였다. 그때 즈카르야는 즉시 입이 열리고 혀가 풀려 말을 하기 시작하면서 하느님을 찬미하였다. 그리하여 이웃이 모두 두려움에 휩싸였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이 유다의 온 산악 지방에서 화제가 되었다. 소문을 들은 이들은 모두 그것을 마음에 새기며 이 아기가 대체 무엇이 될 것인가 하고 말하였다. 정녕 주님의 손길이 그를 보살피고 계셨던 것이다. 아기는 자라면서 정신도 굳세어졌다. 그리고 그는 이스라엘 백성 앞에 나타날 때까지 광야에서 살았다.
저는 요한이라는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습니다. 저와 비슷한 시기에 입교한 어머니는 저의 세례명에 대해 별 생각이 없으셨습니다. 신학교에 입학하면서 저는 세례자 요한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기 시작했지만 저는 스스로 사도 요한의 모습을 더 가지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내가 어떻게 불리든지 요한이라는 사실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요한의 어원은 주님의 은혜라는 뜻입니다. 사실 저는 세상에 태어나지 못했을 수도 있었습니다. 약한 몸 때문에 태어나서도 부모님은 항상 마음이 아프셨습니다.
여러 죽을 위험이 있었지만 건강하게 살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저는 주님의 은혜로 태어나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삶 안에서 주변의 이웃들로부터 그것을 느낍니다. 제가 만나는 모든 이들로부터 주님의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이웃들이 제게 보여주는 사랑은 저의 이름을 통하여 하느님이 저와 함께 살아계심을 느끼게 합니다. 복음에 나온 이들은 요한이라는 이름 때문에 놀라워하였습니다. 하지만 진짜 놀라워해야 할 일은 주님의 은혜가 세상에 드러난 것입니다. 저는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보며 하루를 기쁘게 살아갑니다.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그 이름에 무엇이 담겨 있나요?
서울대교구 유상혁 세례자 요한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